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외도다 아니다 누가 판단하라 란 제목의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부부 사이에 이성 문제가 생기면 많은 부부들은 외도다 아니다로 논쟁을 시작합니다. 심지어 이런 논쟁은 상담실까지 가지고 오는데요. 사실 상담사가 무슨 재판관이나 또는 형사나 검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상당히 곤란한 부분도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 외도를 판단하나에 대한 음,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저는 이럴 때 답변으로 뭐라고 답변을 드리냐면 그것은 외도 피해자가 판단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왜 이런 논쟁이 계속 생기느냐? 여기에는 어, 정량적으로 평가를 한다면 금방 뭐 누가 옳다, 그르다 또는 이것이 외도다, 아니다 금방 판단이 되겠으나 외도와 관련돼서 아주 미묘한 부분은 정성적 판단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확연하게 외도다 아니다에 대해 논쟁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유야 어찌 되었든지 간에 성적 관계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논쟁이 없지만 비성적 외도도 존재하거든요. 일명 정서적 외도라고 하는 거죠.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정량적인 것보다는 정성적인 부분이 강하다 보니까 이것이 외도다 아니다 이런 이제 논쟁이 심하게 됩니다. 여기에 외도 행위자는 같은 상황을 두고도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면 축소형의 스탠스를 취하고요. 반대로 외도 피해자는 어 정말 자라만 보고도 놀라기 때문에 예, 솥뚜껑을 보고도 놀라는 식의 확대형의 스탠스를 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부 사이에 어떤 이성 문제가 생기면 이것이 외도다 아니다로 정말 어, 소모적인 논쟁 그리고 소진적인 논쟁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기준점을 제가 드린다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외도 피해자가 판단한다. 그런데 가끔 보면 외도 행위자가 본인이 이성 문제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외도다 아니다 하고 스스로가 막 판단을 해서 외도 피해자에게 강요하거나 억압하거나 그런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굉장히 부적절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외도 피해자가 외도에 대해서 판단한다 하는 것까지도 이제 외도 행위자가 어느 정도 어, 인지를 하고 수용을 한다 했을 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하는 점이죠. 그것은 외도에 대한 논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대처하느냐의 문제가 걸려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외도 행위자의 태도가 관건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외도 행위자가 은폐하거나 축소하거나 거짓말로 이것을 어, 덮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하면 안 되는 그런 어, 태도와 행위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따라서 외도 행위자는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하냐면 본인의 행위에 대해서 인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고 또 반성하고 책임을 지고 재발 방지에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외도 행위자가 보여줘야 할 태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부들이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 이성 문제가 결국은 나중에는 이혼 문제로, 즉 결혼 생활의 파국으로 넘어가기도 하는데요. 그럼 이런 중요한 것에 한 가지만 제가 더 추가를 한다면 무엇이냐면 그것은 바로 외도 직면 후 부부치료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다시금 강조해서 드립니다. 어, 이것은 이혼을 하느냐 안 하느냐보다 더 선행되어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만약에 외도 직면 후 이혼하는 부부도 있습니다. 또 이혼을 하지 않거나 이혼을 못하는 부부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를 선택하든지 간에 외도로 인한 어, 상처와 아픔이 있기 때문에 이것부터 먼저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선행된 이후에 도무지 우리는 부부로서 살 수가 없다. 친밀감이나 신뢰감이 너무나 바닥으로 떨어져서 더 이상 회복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 가서 이혼을 선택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많은 부부들은 에이 뭐 이왕 이혼을 할 건데 무슨 뭐 부부 치료를 해, 무슨 부부 상담을 해, 외도 상담을 해 하면서 그것을 역순으로 바꾸는 경우도 있거든요. 결국 이혼한 다음에 예, 이혼 이전에 있었던 외도로 인한 상처 아픔 때문에 결국 이혼 후의 삶도 너무너무 괴롭다고 고통스럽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순서를 어, 역순으로 하시면 곤란합니다.
제가 부부치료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부치료에는 외도 피해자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다. 외도 행위자도 참여해야만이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리고 그 치료적 과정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절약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부치료에서 어, 나아가는 방향성은 이미 벌어진 외도로 인한 상처 아픔에 대한 치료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외도에 대해서 예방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이혼하시는 분들이 에이, 뭐 이혼할 건데 무슨 예방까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유감스러운 거는 외도를 경험한 분들이 이혼 이후에 또다시 외도 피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음, 외도 행위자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쉽게 말해서 외도 상간자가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제가 여러 어, 앞에 컨텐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부남 대 이혼녀 이런 커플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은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에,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이 외도란 사건을 승화시킨다면 에, 외도 직면 후 부부치료를 통해서, 부부상담을 통해서, 외도 상담을 통해서 이미 벌어진 사건에 대한 상처, 아픔에 대한 치료, 그리고 앞으로 뭐 이혼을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추가적 외도에 대해서 예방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외도 직면 후 따져볼 것들이 있는데요. 음, 첫 번째가 뭐냐면 외도가 주는 메시지와 의미가 뭐냐 꼭 따져보아야 됩니다. 그런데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은 이런 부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외도 내용에 대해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반복 질문을 통해서 계속 내용만을 반추하고 거기서 퍼즐 맞추기에만 몰입하거든요. 문제는 외도 내용에 대해서 아셔야 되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의 과정일 뿐 실제적으로 목표에 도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외도가 주는 메시지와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깨달아야만이 부부가 외도 직면 후에 또는 직면 전에 있었던 삶에 대한 변화, 이런 걸 통해서 보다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외도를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을 수 있다면 정말 어, 이런 부부들은 지혜로운 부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론 외도 사건이 없는 상태에서 부부가 어, 성장하고 성숙하고 변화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외도와 직면한 다음에 전화위복의 계기 또는 이걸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는 계기가 없다면 그것은 정말 불행하고 아픈 것이죠.
비슷한 이야기입니다만 외도를 반면교사 삼을 줄 알아야 됩니다. 외도는 부부간의 아픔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있을 경우에 자녀들에게도 상처를 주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외도가 대물림되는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깁니다. 따라서 부부 사이에 외도 사건이 벌어졌다면 가치 판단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음, 이 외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또 어떤 변화를 해야 되는지, 자녀들에게는 이걸 통해서 어떤 어, 부정적인 그런 영향력은 최대한 줄이고 그나마 긍정적인 어, 어떤 음, 교훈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훨씬 더 많은 집중과 에너지를 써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따라서 이게 부부가 서로 의기투합해서 자가치료가 된다면 저는 결코 상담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부부들을 제가 상담 현장에서 보면 처음에는 부부가 의기투합해서 어떻게든 해결해 보겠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한계에 부닥쳐서 부부 상담이나 외도 상담에 노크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거든요. 너무 이 자가치료에다가 비효과적이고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오랜 시간을 유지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부부 상담이나 외도 상담에 임하더라도 엄청난 시간, 또 비용, 노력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상담을 받다가 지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외도 직면 후에는 뭐 모르겠어요. 뭐 그게 삼 개월이 될지 일 개월이 될지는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적어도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안에 부부 사이에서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외부에 빨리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담사가 전지전능하거나 만능은 아니에요. 그러나 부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을 때는 외부적 도움을 받아서 결국은 최소한 세 명이 집단지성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부부상담, 외도상담을 권해드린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외도다 아니다 누가 판단 하나에 대해 다뤄보았는데요. 답은 뭐였죠? 외도 피해자가 판단한다 그거였고, 그런 판단을 넘어서 외도 직면 후에 어떤 어떤 것들을 따져봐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다뤄보았는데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